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 함께 교독하고 이십사 절을 같이 공부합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들에서 서로 가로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가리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보자 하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고 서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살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들을 낳으면 세상에 사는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함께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 바라보시고 말씀 듣고 은혜 받으세요. 시편 삼십 편 오 절에 보면 어, 그 노염은 어, 잠깐이요. 또 다른 어떤 성경에 보면 그 진노는 잠깐이요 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어, 그 진노는 잠깐이요, 그 은총, 그 은혜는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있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사실 아, 요즘 우리 에, 상황들을 살펴보면 어떻게 보면 뭐 고통의 밤을 보내고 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러나 낙심하지 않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 밤이라고 한다면 음, 아침을 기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말이죠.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소망이겠습니까? 이 어려움이, 어, 밤이라고 한다면 이 어두움이 다 사라지고 또 슬픔이 사라지고 기쁨이 오리라는 그러한 소망입니다.
우리는 지금 삼 년을 넘게 이제 코로나라고 하는 어떤 그런 혹독한 시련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갔죠. 또 지금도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또 많은 이들도 있습니다. 어, 특별히 교회 안에서도 함께 모여서 찬양을 드리고 또 함께 기도도 하고 예배드리는 또 함께 교제를 나누는 그런 많은 모습들이 항상 교회 안에 있었는데 이 코로나를 지내오면서 마스크를 또 착용하게 되고 또, 어, 짧은 어떤 시간 동안에만 잠깐 모임을 갖게 되고 예배하고 흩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어, 잠깐 모였다가 흩어지는 것을 더 어, 선호한다고 합니다. 어, 전에는 이렇게 함께 모여서 대화도 나누고 또 다른 어떤 순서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해나갔는데 요즘은 이제 사람들이 아, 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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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에 집중만 하자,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해서 <laughs> 예배만 딱 끝나고 나면 그냥 바로 그냥 제가 전에 한번 잠깐 이야기한 것처럼 그 콧물 신자가 되어버린 것이죠. 음, 콧물 신자가 뭐라고 그랬어요? 교회 나올 때에는 콧물 나오듯이 천천히 나왔다가 어, 들어갈 때는 하면 그냥 싹 들어가 버리는 것처럼 집에 갈 때는 그냥 쑥 하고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래도 코로나를 지내면서 우리가 또 잘 어, 이겨내왔는데 어, 또 얼마 전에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났죠. 그 끝이 어떻게 될지 참 안타깝습니다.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나 또 어, 피해를 당한 이 우크라이나 참 어, 기도가 될 수밖에 없어요. 또 튀르키예 대지진 정말 엄청난 강진으로 인해서 또 어, 지금도 뭐 그 얼마나 사람들이 죽었는지 수사 파악이 다 되질 않고 있는 그런 음, 상황입니다. 어, 지난주에도 우리 또 어, 튀르키예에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하고 함께 통화를 잠깐 했는데 어, 이제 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막 텐트를 막 구호물자로 보내주고 있대요. 그래서 어, 텐트가 어렵게 자기들에게도 지금 와가지고 삼백 동이었답니다. 삼백 동이 와가지고 이제 함께 주변에 있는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들에게 가서 텐트를 치는데 말이 삼백 동, <laughs> 삼백 개죠. 그 텐트 삼백 개 가지고 있어요. 선교사님 열심히 했습니다. 영양제라도 좀 드시면서 하세요. 성령님께서 영양제 듬뿍듬뿍 음, 부어주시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했더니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왔어요. 아, 참 이 튀르키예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을 지금 음, 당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 모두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전에도 우크라이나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자기들은 절대로 무릎 꿇지 않을 것이다. 어, 그래서 왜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자기에게 소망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절대로 전쟁에서 지지 않을 것이다. 이길 것이다라고 하는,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 절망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소망이 있다라고 하면은 기다릴 수가 있는 거죠.
어, 지금이 밤이라고 한다면 소망의 아침을 어, 모든 사람들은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이렇게 이런 표현을 쓰세요. 음, 제가 뭐 전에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어, 이 단어를 가지고 설교를 했던 적이 있죠. 어, 우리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을 자주 음, 사용을 하세요. 어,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어, 기쁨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이 말씀을 딱 들으면 일반적인 차원에서는 음, 이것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금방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슬픔이라고 하는 것, 혹은 고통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잠시 견뎌야 하는 일이고 결국은 어느 누구도 우리로부터 빼앗을 수 없는 그런 기쁨을 가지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일반적인 어떤 해석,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저는 시련 속에 보물이 있다라고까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시련 속에서도 보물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 시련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것만 바라보면서 징징거리며 산다면 참 인생의 맛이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시련 속에서도 똑같은 시련을 겪고 있는데도 그 속에서도 보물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하나님께 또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그 소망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다면 정말로 얼마나 인생에 맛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까? 어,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음, 시련 속에서도 보물을 발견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 아니겠어요? 그리스도인 아니겠어요? 아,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내용을 일반적으로 해석을 하면 뭐 그런 거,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결국에 세상에 그 무엇도 빼앗을 수 없는 큰 기쁨을 가지고 있다. 거기서 그냥 딱 끝나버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바울 사도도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이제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고백이죠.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 거기 기록되어 있어요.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광의 아침을 바라보면서 이 현재의 고난을 또 참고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는 일반적으로만 봐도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이미 경험한 자들이 아닙니까? 또 그것을 믿고 있는 자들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의 그 결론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딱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 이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어, 사실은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막 머리가 막 뽀개지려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무슨 말씀이시지 이게? 표현이 말씀해 보면은 어, 제자들이 심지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도저히 알 수가 없네. 저게, 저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서로 막 이제 토론도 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이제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그 의도를 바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어, 보시고 이제 설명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십팔 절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조금이라고 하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십육 절에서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그러니까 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보리라. 우리는 알잖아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지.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라고 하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몰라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라고 하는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 이 상황에서, 이 요한복음 십육 장의 이 상황에서 너희가 조금 있으면 나를 못 볼 거야. 무슨 말씀이죠? 예, 십자가. 예수님께서 이제 그 십자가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우리는 알아요. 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는구나. 근데 바로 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여러분 아시죠? 자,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나를 못 볼 거야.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이세요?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붙잡으셔야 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러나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라고 하는 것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말씀을 듣는 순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부활이라고 하는 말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이미 경험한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믿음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우리도 제자들과 똑같이 그 의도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깨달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자체 모든 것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것이 무엇인지 딱 알 수가 있는데 제자들은 지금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못 본다. 그런데 또 조금 있으면 본다. 이거 뭐 수수께끼도 아니고 열국에 뭐 수수께끼 넘어가는 이거 뭐 뭐지? 도대체 무슨 말이야? 계속해서 지금 궁금해하는 거예요. 이 말씀 조금 있으면이라고 하는 이 조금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보면은 미크론, 미크론이라고 하는 말인데 미크론. 어, 이게 이제 공간적으로 어떤 의미를 살펴보면 조금, 어, 약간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어, 공간적으로는 조금 뭐 약간의 어떤 그런 음, 의미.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여러분 그 요리하실 때 조미료 드시죠? 조미료. 그 미크론이라고 하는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조미료. 근데 어, 이렇게 조금 약간만 쳐, 조금만 쳐, 음, 이런 표현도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크론이라고 하는 말이 예수님께서 사용하시는 말이 시간적으로 보면은 짧은 시간을 의미하는 거예요. 짧은 시간. 약간의 짧은 시간을 지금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마이크로소프트사 이야기하는데 그 마이크로라고 하는 그 단어들, 이런 어떤 단어들이 사실은 이 미크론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들에서 이제 파생돼가지고 나온 단어들이에요. 작은, 아주 뭐 섬세한, 아주 조그마한. 여기서 보면 시간적으로 볼 때에는 짧은 시간, 아주 잠시, 잠깐을 나타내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잠깐 있으면 못 보겠고 잠깐 있으면 보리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이제 못 볼 거야. 잠깐 뒤면, 짧은 시간 뒤면 나를 못 보게 될 거다. 그런데 또 아주 짧은 시간 뒤면 나를 볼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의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의문을 가지고 질문을 하지만 처음에 대답을 하시지 않습니다. 조금 있으면 다 알게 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니까 그것에 대해서 죽음과 또 부활에 대해서 뭐 자세하게 지금 설명을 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지금 더 궁금할 수밖에 없죠. 원래 그렇잖아요. 뭐 궁금증 한번 생기는데 그것이 풀어지지 않고 계속 있으면 더 또 다른 궁금증, 또 다른 궁금증 계속 나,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 여기서 그냥 조금만, 조금 있으면이라고 하는 말은 첫 번째 조금은 내가 이제 십자가를 질 거야. 두 번째 조금은 내가 죽은 다음에 부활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오늘 이 요한복음 십육 장에 있는 이 십육 절에 있는 이 조금 있으면이라고 하는 이 조금의 표현을 이제 우리 신약, 신학자들이 또 성경 해석자들이 이제 연구를 해봤어요. 연구를 해보니까 이 십육 장, 십육 절에 있는 이 조금이라고 하는 이 단어 이후에 십자가까지의 시간이 얼마만큼일까 계산을 좀 했어요.
별 쓸데없는 것을 다 계산한다 할지 모르겠지만 이 조금이라고 하는 것을 왜 제자들은 지금 이해하지 못하고 왜 예수님은 그 짧은 시간, 그 잠깐의 시간이라고 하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지 않는가를 연구를 하는 것이죠. 조금 있으면이라고 하는 이 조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조금 잠깐 뒤에, 잠시 뒤에, 짧은 시간 뒤에라고 하는 이 말씀 다음에 바로 어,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시간이 계산해 보면 아홉 시간 정도입니다. 아홉 시간. 그 아홉 시간 뒤면 내가 지금 십자가를 질 거야. 근데 그거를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 다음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조금 뒤에, 두 번째 조금 뒤에 그 시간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이제 의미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을 구구절절 지금 설명할 필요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십자가 지시는 시간도 조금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다시 부활하시는 그 시간도 조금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고 표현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좀 주님의 그 의도를 깨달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병들어가지고 아픈 일 년하고 건강한 십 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 표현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어요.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조금, 또 그 뒤에 조금이 똑같은 단어인 것 같은데, 지금 이 조금이라고 하는 단어를, 미크론이라고 하는 단어를 계속 사용하시는 이유가, 아, 이것을 지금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 거구나. 이쯤에서 여러분이 다 알아버리신다면 여러분이 설교를 하셔야죠. 그죠? 자, 병든 기간 일 년하고 평안한 기간 십 년 한번 비교해 보시라니까요. 언제가 더 길게 느껴집니까? 십 년이 더 길게 느껴져요? 십 년이니까 아니죠. 병든 일 년이 십 년보다 더 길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십 년 했거든요. 부교역자 생활을 십 년 했는데 지금 이제 담임 목회는 이십이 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십이 년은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정말로. 근데 부교역자 생활 십 년은요, 참 길었던 것 같아요. 엄청 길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럴까? 배나 되는데. 배가 아니라 여기서는 아까 병든 거는 열 배나 되지 않습니까? 병든 일 년. 그런데 건강하고 평안한 십 년. 그런데 이상하게도 병든 일 년이 건강한 십 년보다 더 길게, 또 길게 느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딱 하나죠. 그만큼 힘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 비록 여섯 시간이었지만 이 시간은 우리의 일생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 사실은 긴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이 고통의 시간이 물론 뭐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힘들겠어요. 고통스럽게 육체적으로 힘들겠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정말로 그 육체적인 고통 때문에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실 수 있으면 옮겨주세요 라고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아니라고 그랬죠. 예수님께서 정말로 힘들어하시는 그 이 여섯 시간의 이, 이 고통, 그 고통은 어떤 고통이라고 그랬죠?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만큼은, 죄인으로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만큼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분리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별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리의 아픔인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아버지 하나님과 분리되신 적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그런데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만큼은 아버지와 분리될 수밖에 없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그것을 못 견디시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괴로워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어떤 우리 일생, 평생과도 사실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너무나도 긴 고통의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비록 여섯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아버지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 시간, 그 고통이 예수님께는 너무나 큰 고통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그 고통의 시간을 조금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뭐 칠십 년 혹은 뭐 팔십 년, 구십 년, 요즘 뭐 백 살 넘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여쭤보면 그냥 금방 지나갔더라고 말씀들 다 하세요. 금방 지나갔다. 잠깐입니다. 인생을 풀에, 풀과 같고 또 아침에 안개와 같다. 풀에 꽃과 같고 아침에 안개와 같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냥 금방 그 시간이 지나가 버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짧은 시간이지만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순간. 그리고 그 부활의 시간 삼 일이었지만 또 그 부활의 아침을 맞이할 때는 앞에 십자가 여섯 시간만은 비교할 수 없는 삼 일이나 되는 그런 시간이었지만 어떻습니까? 짧은 시간일 수밖에 없다. 왜? 소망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너희에게 있는 고통, 그 고통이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견딜 수 없는 고통 같지만 소망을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바울사도가 말하는 것처럼 이제 이 고통 후에 나에게 주어질 영광과 비교할 때 이것은 정말 비교조차 될 수가 없다. 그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조차 없다라고 하는 그 소망을 이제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바로 그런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이라고 하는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에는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 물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왜 그렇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괴로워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정말로 이마에 흐르는 땀이 피가 될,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렇게 고통스러워하셨는가, 힘들어하셨는가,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제자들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도 몰랐어요. 나중에서야 비로소 성령님께서 오시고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같이 함께 성령께서 이해를 시켜주실 때에 비로소 아, 거룩하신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 시간이 너무나 고통스러우셨구나. 그러나 그것도 짧다라고 표현하시고, 또 이제 부활하시는 그 기간, 그 무덤 속에 있던 기간, 사실은 그 무덤의 기간이라고 한다면, 그 어둠의 기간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기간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간 또한, 또한 정말로 조금 짧은 기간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요? 결국에는 이 부활의 아침, 이 부활의 아침, 소망의 아침, 이 영광의 아침을 우리 예수님은 바라보고 계셨다라고 합니다. 십자가를 지셨는데 거기서 끝나버렸어요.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예수님께 십자가 지신 것이 사실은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죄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그 부활의 아침에, 그 소망의 아침에 우리에게 그것을 지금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그 비교할 수 없는 예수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 고통도, 그리고 그 죽음의 그 어두운 그 삼 일 동안의 그 무덤의 시간에서도 그 모든 것이 짧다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큰 소망을 지금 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코로나도 지금 지내고 있지만, 아, 제가 뭐 튀르키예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우크라이나를 위해서도 기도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크고 작은 전쟁, 또 우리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지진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우크라이나에서는 실제 전쟁이 일어나고 튀르키예에서는 실제 지진이 일어났지만 정말 우리 삶 속에서도 보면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지진들이 또 전쟁들이 일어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사실은 그 상황들을 살펴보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것을 짧은 시간, 조금이라고 표현을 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도 요한복음을 쭉 강의하면서 또 새로운 것들을 너무나 많이 배워요. 아, 그렇구나. 이런 말씀 내가 지금 목회자, 목회를 하고 있는데 전에는 뭐 수십 번 아니면 어떻게 보면 수백 번 읽었던 말씀들을 다시 한번 연구를 하면서 아, 이 조금 있으면 이 말씀이 이렇게 큰 은혜가 있었구나. 왜 똑같은 단어를 두 번을, 이 미크론이라고 하는 단어를 두 번을 왜 이 한 절에서 사용하셨는가 연구하고 살펴봤더니, 아, 우리의 인생 참 짧은데 그냥 어떤 분들은 정말 지긋지긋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인생을 즐기는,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큰 파도가 몰려올 때 어떤 사람은 큰일 났다, 이제 죽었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 파도를 타면서 즐길 줄 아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또 조금 있으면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 새 소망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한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아주 너무나 멋진 격려 그리고 권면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내월아 힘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참으로 많은 전쟁과 또 지진에 또 어려움들이 또 어두움들이 있을 때에 낙심하고 낭망하고 또 괴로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아버지 하나님과 분리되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우리 주님께서는 다 이겨내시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그 부활의 아침, 소망의 아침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어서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내월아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말씀하신 이 말씀을 나에게 허락하신 소망의 말씀으로 깨달아 알고 늘 그 말씀 붙잡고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소망 가운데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드리는 우리 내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어두운 밤길 돌아가는 발걸음도 주의 은혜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